회개를 꼭 하셔야 돼요. 회개도요, 나만 알고 귀신이 알고 하나님 아는 게 있어. 철저하게 회개해갖고 주님 앞에 싹 고백해서 해결을 받아야 돼요. 저는 믿음 받고 나서 바로 재산 받았다 응답 온 게 아니라 한 1년 돼서 재산 받았다, 재산 받았다 음성 두 마리 했는데 그 얼마나 기쁜지 아세요? 저는 하나님 앞에 내가 뭔 죄를 졌는데 그러시노? 나 죄 하나도 안 졌어요. 내가 뭐 도둑질을 했습니까? 뭐 누구를 뜯어가 팼습니까? 뭐 나 잘못한 거 없어요. 이랬더니 세상에 어려서부터 비디오로부터 그냥 싹 보여주는데 옆집에 그냥 살고 따온 거 그거 갖다 많은 공개한 거 이거 다 보여주는데 기적 촉하게 되는 거예요.
모르는 영적 매임들이 이곳에 참석할 때마다 풀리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물권도 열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이 활짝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